자, 이번 시간에는 에너지의 전환과 보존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에너지가 무엇이냐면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일과 에너지의 단위는 둘 다 줄로 같죠. 그리고 여러 가지 에너지가 지금 나와 있는데 먼저 운동에너지부터 보면은 운동에너지는 어렵지 않죠. 그냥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다. 속력이 있다면 이제 운동에너지가 있는 거다 라고 알면 되고, 그 두 번째로 포텐셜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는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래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높이가 있으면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폭포 같은 게 있어요. 폭포는 물이 지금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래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그런 에너지 전환이 일어나고요. 그 세 번째로 빛에너지. 빛에너지는 말 그대로 그 빛의 형태가 존재한다 라면은 존재하는 거고, 다음으로 전기에너지. 전기에너지는 전기 제품에 전류가 흐를 때 이제 사용되는 에너지다. 이 전기에너지를 쉽게 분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콘센트를 꽂으면은 전기에너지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열에너지. 열에너지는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낮은 물체로 이동하는 에너지예요. 온도랑 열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온도 같은 경우는 특정한 값을 가지는 거죠. 사람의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특정한 값을 갖고 있고, 열은 방금 봤듯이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이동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둘은 다른 개념이다라는 거를 인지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화학에너지에 대해서 볼게요. 화학에너지는 화학 결합을 통해서 물질에 저장된 에너지이다. 화학에너지는 간단하게 음식물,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화석 연료에 들어있어요. 이 음식물과 배터리, 화석 연료 안에서 다들 이제 화학 결합을 통해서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예시 정도만 알아주면은 문제가 없을 거예요. 다음으로 파동에너지. 소리나 파도와 같은 파동이 가지는 에너지이다. 그리고 핵에너지, 핵반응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다. 핵반응이란 핵분열도 있고 핵융합도 있죠. 그래서 태양이나 원자로에서 이제 핵에너지가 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에너지의 전환 과정들을 한번 봅시다. 에너지의 전환을 한번 보면은 일단 광합성이 첫 번째로 나오고 있어요. 광합성은 태양의 빛에너지를 광합성을 통해서 포도당으로 만드는 거죠. 그런데 포도당은 양분이라서 화학에너지다. 포도당도 음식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화학에너지에 속한다. 그 다음으로 반딧불이. 반딧불이는 배에 화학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 화학물질을 빛에너지로 바꿔주는 거죠. 그 폭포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높이 있던 물이 지금 포텐셜 에너지를 갖고 있는데 밑으로 내려가니까 운동에너지가 생긴다. 네 번째로 음식 섭취. 음식물은 화학에너지라 했죠. 그래서 이 화학에너지가 우리는 몸을 움직이면서 운동에너지로 전환을 시키고 또 세포호흡을 하면서 열에너지로도 전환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된다. 다음으로 세탁기. 세탁기는 콘센트를 꽂죠. 그래서 전기에너지를 쓴다는 뜻이고, 그리고 운동에너지, 이제 모터를 돌려줌으로써 세탁을 하니까 운동에너지로 바뀌게 된다. 그리고 다음으로 텔레비전. 텔레비전도 마찬가지로 콘센트를 꽂죠. 그래서 전기에너지를 사용하고 이제 소리, 빛, 다양한 형태로 에너지가 나오죠. 그리고 밑에 이제 다양한 전환에 대해서 볼 건데, 먼저 핵에너지. 핵에너지는 태양 그리고 원자로에서 사용이 된다 했죠. 그런데 이 태양 같은 경우는 우리 주변을 밝혀주니까 빛에너지로 사용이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빛에너지와 함께 열에너지도 나오게 되죠. 그리고 원자로. 원자로는 이제 열에너지를 중점적으로 만들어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되고, 그리고 왼쪽 아래에 전기 에너지를 보면은 이 전기 에너지를 열로 바꿔주는 게 바로 전열기가 있어요. 이런 전자제품에서 열이 나는 이유는 저항 때문인데 이 전열기는 다 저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열이 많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전기 에너지를 사용하는 게 또 충전기가 있죠. 충전기에서는 전기 에너지를 끌어모아서 배터리에 화학 에너지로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충전을 한다는 거는 그 전기를 화학 에너지로 바꿔주는 과정이다. 그렇다면은 이 배터리를 사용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배터리를 사용한다는 거는 일단 화학 에너지를 쓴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화학 에너지를 화면을 비추거나 진동을 내거나 아니면 발열을 하거나 쓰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전기 에너지를 먼저 거치게 됩니다. 이 전기 에너지를 통해줘야지 전기가 통해서 뭐 진동이나 소리나 열 같은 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으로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 소리 에너지, 운동 에너지로 사용을 해줄 수 있다. 그리고 이것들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에너지들로 변하겠죠. 그리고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이제 이 페이지에서는 에너지 보존 법칙에 대해서 나오는데, 에너지 보존 법칙이 뭐냐? 한 에너지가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데 이때 새롭게 생겨나거나 아니면 갑자기 소멸되지 않는다. 그래서 전체의 양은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 라는 게 에너지 보존 법칙이죠. 그런데 밑에 보면은 여기서 좀 주의할 게 있어요. 에너지 총량은 보존이 되는데 에너지가 전환될 때마다 항상 에너지의 일부는 다시 사용하기 어려운 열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뭐 예를 들어서 휴대폰 발열이 있겠죠. 휴대폰에서 발열이 되면은 이 발열된 에너지를 다시 끌어다가 사용할 수 없겠죠. 그래서 다시 사용하기 어려운 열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쓸 수 있는 총 에너지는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절약을 해줘야 된다. 에너지 절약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자동차에서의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 대해서 볼게요. 일단 이 자동차의 연료는 휘발유가 되겠죠. 휘발유는 화학에너지이고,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엔진에서는 휘발유의 화학에너지를 피스톤의 운동에너지로 바꿔주고, 피스톤의 운동에너지를 바퀴의 운동에너지로 바꿔주고, 또 배터리, 전조등, 라디오 등에서도 이런 에너지의 전환이 일어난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첫 번째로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거예요. 휘발유에 에너지를 백 퍼센트 채워 넣었죠. 근데 이 백 퍼센트는 다른 모든 에너지의 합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다 더해보면 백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에너지는 보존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에너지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열에너지들은 다시 모아서 자동차의 운행에 사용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열에너지가 쓸모없는, 다시 사용하기 어려운 에너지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너지 전환의 최종 단계는 무엇이냐? 결국 모든 화학 에너지는 열에너지로 전환되고 다시 사용할 수 없게 돼요. 이 자동차는 결국에 이동을 하면서 뭐 공기와의 마찰 이런 것들로 운동에너지가 다 사라지게 되겠죠. 그렇다면 마지막에는 열에너지로 전부 전환이 돼버려서 다시 사용할 수 없다는 거죠. 이미 쓴 에너지를 우리가 다시 갖고 와서 쓸 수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